재밌다.
칠 땐 안 추운데 치고 나니까 춥다.
치니까 재밌는데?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너무 인사 짧게 하고 바로 <laughs> 먼저
그러게요. 맞아. 인사도, 네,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.
구력이 어떻게 다?
전 이 년입니다. 이 년.
아.
이 년 됐어요.
전 한 칠 년 정도.
프로 선수 <laughs> 어떻게 되세요?
저 오 년.
오 년?
네.
어.
어디서 오셨어요?
저는 왕십리.
서울에서 오셨어요?
네. 혹시 어디?
저는 천안.
저는 수원에서 왔어요.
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longest 하고 세 번씩 치고 이제 스타트 하우스로 들어왔거든요.
음. 아, 아, 그늘집.
그늘집 데이트.
아, 요걸 그늘집이라고 하는
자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또 저기서 좀 약간 뭔가 대화도 나누면서
음.
아, 저기가 뭐 먹는 곳인 거예요?
먹을 수도 있고요. 좀 쉴 수도 있고.
쉬는 거? 지금 남성분들이 기다리시는 건가?
기다리시는 건데 어떨까요?
아, 이 선택의 시간이군요.
어, 약간 그런 느낌 같지 않습니까?
와, 진짜 많이 온다, 비가. 어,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정신이 없어서 네, 원하고 안 원하고가 <laughs> 전 모르겠었어요. 네.
어, 딱히 원하던 상대는 없었는데 그 그냥 막 딱히 궁금하다기보다는 말하면 재미있을 것 같다라는 분은 그 파란색 옷 입은 분이 삼 번 분이셨던가요?
사 번 분. 오.
사 번 분. 네.
오, 등장하셨습니다.
어, 많이 부끄러운데 이거.
아, 근데 이 부분도 너무 힘들어요. 처음 솔직히 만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근데 누군가를 선택해야 되고.
어, 맞아. 아, 어색할 것 같아요.
솔직히 지금 여기서는 사실 외모 네.
밖에 없죠.
아, 외모예요?
네.
딱 삼 초네요?
외모 싸움 아닐까요? 여기서?
맞아요. 너무 속상했어요.
근데 중간에 좀 바뀌기도 하죠.
어, 많이 바뀌죠.
어.
저.
네, 커, 커, 커피 한 잔. 네, 여기 한 잔.
되게 고민 없이 그냥 앉으셨어요. 처음.
확신의 쿼카상.
엄청 챙, 이거 엄청 창피하네요.
진짜 민망하다.
어, 네. 어, 저는 오셨으면 했던 분이 오셔서
오.
뭔가 밝으시고 좀 말씀 되게 잘 해주시고 잘 챙겨주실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첫인상이 되게 좋았어요.
그래서 봤는데 아까 방금 골라 썼던 이제 첫인상은 이제 이 번 분을 제가 선택을 네, 하게 됐는데 네, 일단 그렇습니다. <laughs>
이미 아까 보였거든요.
아유, 그렇죠. 우산 씌워주실 때부터.
네, 그것까지 이렇게 달려나가시는 걸 보면은. 네.
맞아.
첫인상을 봤을 때 되게 말씀이 또 가장 좀 없으셨기도 했고 네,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래도 좀 대화를 좀 한 번은 나눠보고 싶다가 제일 먼저 들었던 게 이 번 분이셔서 네, 한번 네, 그렇게 했습니다.
혓바닥이 길거든요. 그냥 결국엔 내 스타일이었다라고 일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건가요?
네.
아, 마음에 드셨다. 아, 너무 궁금한데요?
이분은 확실히 이번은 아니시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첫인상이? 어, 제가 옆에 앉으셨던 분, 네. 오 번 분, 공오 번 분이시죠. 네. 일단 여자 출연진 중에 제일 먼저 얼굴이 먼저 뵀었고, 그러고 티샷, 아까 일본어 티샷 할 때 가장 열정적이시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선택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네.
그죠.
오,
패딩을 한번 싹
어,
확실하네요.
벗어주면서 우와, 이 여자다.
아, 패딩.
그러네.
그렇지, 패딩.
그리고 남자분이 실력이 좀 괜찮으셨었잖아요.
네, 잘 치시잖아요.
그렇죠.
맞아요.
그러니까 거기에 더 매력이 있으신가 보다.
음.
잘 치시는 분.
예.
공사번분은 망설임 없이 어?
어?
알겠습니다. 네. 네.
커피 드실래요?
어, 네. 거기 마셔야죠.
네.
네.
여기 커피 좀.
<laughs> 바로. <laughs>
어, 완전 반전. 저분 공인님한테 처음에
어, 이게 뭐예요? 아니면은, 어, 왜죠?
약간의 자존심 아닐까요?
누구 자존심?
보여준 게 없는데 공삼 번 분이.
아, 이건 아닌 것 같은데.
아니면 매너로 지금 하신 건가?
추우시죠, 그죠?
네, 좋아요.
어제 오셨죠?
아니요.
아, 오늘?
어떤 거에 놀라셨나요?
아니요?
네, 바로 아니오부터 나오는.
아니요.
아.
저는 어제 오긴 했는데요.
네.
전 서울 강남, 강남에서 자취해요.
아, 강남에서.
음, 자취해요. 네.
어제 강남에 있었는데 일곱 시에.
그래요? <laughs> 뭐 하고 계셨어요, 강남에서?
저녁 먹었어요.
저녁 먹었어요?
<laughs> 네, 친구, 친구들이랑 저녁 먹고 당구 치고.
<laughs> 네. 당구?
네.
당구 좋아해?
아니, 이제 배우는, 배우, 네.
당구를 배, 아, 배우고 있어요? 아, 진짜?
<laughs> 배우고 있어가지고.
어.
삼 구? 네, 삼 구 배우고 있어서 좀 치고, 그러고 얘기하다가 집에 와서 짐 싸고 잤죠.
삼구. 음. 아, 당구를, 아, 근데 운동 좋아하시지 않아요?
네. 음.
운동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.
운동을 좋아해요. 운동을.
어떤 것도 좋아하세요?
헬스, 필라테스, 뭐 골프, 뭐 등산도 좋아하고 뭐 대부분 스포츠는 다 해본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래요?
네, 수영도 해봤고 운동을 좋아하니까
혹시 사이클, 자전거도 타요?
탔었는데 막 선수용 자전거까지는 안 타고 어 왜냐면 이제 그거는 이제 좀 앉아 있는 운동이잖아요.
네. 어, 음, 네, 네.
그래서 저는 앉아 있는 운동보다는 이렇게 좀 골프 같이 예, 움직이는 운동이 더 나아서
남사친 아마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 내 남자는 없지만.
어 되게 점잖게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어 재미나게 골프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그분이랑 그냥 같이 골프 한번 쳐보고 싶다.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골프를 못 쳐봐서 이게 골프를 치면 성격이 다 나오잖아요. 그래서 한번 내일 맑은 날씨에서 골프를 같이 쳐보고 싶어요.
아, 진짜요?
맞아요. 그거는 중요해요. 성격이 다 나옵니다.
아, 그래요?
그리고 한 다섯 시간 동안 같이 있고, 중요한 건 만약에 차까지 같이 타고 이동하잖아요. 그러면은 뭐 이동 시간, 그리고 아침 식사 시간, 뭐
음.
음,
한 다섯 시간 같이 골프 치면서 잔들이 걷거든요. 그리고 나서 또 끝나고 또 밥을 같이 먹거든요. 그럼 거의 하루 종일 같이 있습니다.
음, 아.
어.
그러면 모든 면을 좀 볼 수 있다.
어, 세 분 다 좋으셨는데, 어, 전 이 번 분이 제일 음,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네.
그러면 이 번님이 아니라 삼 번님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?
어, 사실
사실?
뭐 끝난 거야, 이렇게?
이게 벌써 일 편 끝인가요?
사실, 사실 그분이 뭐 혼자 이렇게 불쌍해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면 참 슬프겠다.
아, 그런 건 아니지 않을까요?
되게 좋은 사람 같아요.
아,
혼자 있는데 처음인데 어차피 그냥 앉아주자 라는 느낌이지 않았을까.
아. 음.
혼자만 비어 있는데 뭐 이렇게 약간 불균형이 있으면 여기에 대해서 연민까지는 아닌데 약간 조금 그 분위기를 좀 이렇게 두루두루 좀 맞춰주는 스타일이지 않을까 이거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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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럴 수 있구나. 그 너무 괜찮은 스타일인데요?
분위기는 되게 잘 잡아주는 좋은 사람인데 내 여자 한 명 콕 집어서 잡기가 되게 어려운 스타일이긴 하네요.
아, 또 그런가?
네.
아, 알겠습니다.
저는 이 연애 프로그램 특성상 그냥 날 선택해줄 사람 보험으로 만들어 놓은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.
음.
음, 그럴 수도 있겠네.
아, 예리하십니다. 그럴 수도 있군요.
그런 적
네, 어쨌든
아,
있으신가요?
선택, 아, 저는 아무것도 못했어가지고 나와서
아,
아,
고구마만 뭐 엄청 언급을 하고 나와서.
아, 다음 주 기대가 많이 됩니다.
네.
다음 주 어떤, 어, 어, 이-
비만 맞다 갈 수도 없어.
저는 당장 공사님의 저 사실 뒤가 너무 궁금해서 다음 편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, 기대가 많이 됩니다.